네, 이번엔 겔미어 영웅묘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겔미어 영웅묘지. 묘지 깨는 영상들을 몰, 모아서 올려놓아야겠구나. 음, 겔미어 화산 구, 일부 능선이라는 축복에서 시작합니다. 어떻게 여기로 오냐고요? 그것까지는 제가 모르겠고 여기서 시작하는 것만 아세요. 저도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 여기 있구나 이렇게. 어, 말 타고 가시면 이런 거 다 무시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안전하게 말 타고 가시기 바랍니다. 쟤네들 다 처리하려고 가면은 어, 힘들겠죠? 네, 힘듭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영웅묘지라는 개념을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얘들아 왜 그래 좀. 정신 좀 차려 제발. 근데 잘못한 게 없잖아. 왜, 왜 달려드는 거야 도대체. 미쳤어? 네, 보시면은 꼭 이렇게 지하묘지가 아니라 영웅묘지라서 뭔가 건물을 세워놨어요. 마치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여기 표류묘지처럼. 음. 변경의 영웅묘지, 이건 뭐지? 아는 건가 모르는 건가? 표류묘지도 건물이잖아요. 거기서 우리가 튀어나왔었죠? 그것처럼 영웅묘지인 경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실상 처음 시작할 때는 우리가 표류묘지라는 곳에서 덤으로 우리가 덤탱 덤으로 우리가 그러니까 오마케츠키라고 하죠, 일본어로. 오마케츠키로 우리가 이제 나온 거죠. 오마케로 이렇게 딱 츠키 딸려서 나온 거죠. 딸려서. 사실은 거기도 던전이 주된 그런 컨텐츠다. 자, 겔미어 영웅 묘지입니다. 짐승의 눈동자가 떨리고 있다고 하네요. 사근이 있다는 뜻, 사근이 있는 곳에 쓴 곳에는 죽음에 사는 자들, 언데드가 있을 확률이 높아지니까 이렇게 들어주고, 그 일반 지하묘지랑 다르게 영웅묘지라고 하면은 더 어려워요. 음, 더 어려워.
그리고 제가 정말 싫어하는, 으아, 도망가. 저 마차가 영어로 chariot이라고 하죠. Chariot. 이 마차가 돌아다녀요. 아, 진짜. 얘를 어떻게 하냐. 오! 오, 기적이었다 방금. 방금은 제가 저도 저, 저도 지금 처음 달성해본, 미쳤어요. 어떻게 했지 이거 내가 지금? 그로스메 써는 뭐야? 내가 먹은 적 있었나? 오, 심장 떨려. 까자. 어우 씨. 잠깐, 내가 여기를 이렇게 오는 게 맞나? 오긴 왔는데. 아우, 소름 돋아. 소름 소름. 방금 보셨나요? 제가 이제 커스터마이징한 캐릭터인데 눈이 좀 이상해져 있어 지금. 눈이 좀 빨개져 있어. 왠지는 기억이 안 나. 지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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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어우, 소름 돋아. 오긴 왔다. 자, 여기 용암이죠? 용암이 있는 곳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거 하나 껴줘야 돼. 여기 보시면 염령 표식 탈리스만 이런 거를 껴줬을 경우 정말 정말 신기하게도 이 속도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더 이상. 신기하죠? 역시 헛됨인가. 저 밑으로 더 가보죠. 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은 제가 좀 제 얼굴 닮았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는데 안 닮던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내 발이 타, 내 발이 뜨거워. 어떻게 내려왔지 내가 여기를 지금? 대박이군. 반지 손가락.
이걸 떨어질 수가 있네? 헛? 오, 잘했다. 헛? 오, 잘했다. 그냥 열리네? 그냥 손으로 여세요. 뭐 더 내용이 많았을 텐데 일단은 왔다 갔다 하다 여기까지 온 거죠. 음, 우연찮게 뭐 그냥 대충 왔네. 아니, 아까 그 제가 굉장히 그 큰 소리 냈었던 거기가 이제 그럴 정도, 내가 거기를 그렇게 넘어간 게 말이 안 된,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언제든 모일 확률이 높지만은 그래도 나는 세팅했던 이걸로 간다. 그리고 이거는 다시 빼주고. 출혈르. 음, <laughs> 왠지 보스도 출혈이, 출혈 상태 이상이 없을 것 같, 면역일 것 같은데 그래도 해. 들어가서 아우 쉣! 제가 좀 안 좋아하는 몹 중 하나, <laughs> 보스 중 하나인데 영웅의 붉은 늑대. 미친 거검진을 쓰는. 안타깝지만 난 세팅이 끝났기 때문에 좀 강력하단다. 뭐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몰라요 저는. <laughs> 뭐 패턴이나 이런 거는 뭐, 어, 볼 거 보셨잖아. 입에 칼 문 거 보셨죠? 주인님 어서 자살을! 이제 뭐 그런 느낌으로 칼 물고 아주 살벌하게 덤빕니다. 덤빕니다. 진짜 빠르게. 그리고 마법 써서 거검진이라고 아까 검 모양 파란색 둥둥 떠다니는 거 만들어서 저한테 쏘기. 그런 거가 있었다. 원래 좀 여, 어렵게 깨는 모습 보여줘야 영웅묘지가 더 어렵구나라고 좀 이해를 하실 텐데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이번 거는. 네, 겔미어 화산. 아니야, 내려갈 필요 없어. 여기는 겔미어 영웅묘지라는 곳이었습니다. 네, 겔미어 영웅묘지라는 곳이었고요. 네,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손한 인사. 다음 시간에 만나요.